이건 십 레벨 아스트레이입니다. 든든한 선원들과 함께라면 순식간에 기에나의 바다를 가로지를 수 있죠. 이건 일 레벨 에스토크입니다. 씨발. 전 그렇게 고인물까진 아니지만 요즘 유입된 뉴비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궁금해져서 제가 한번 느껴보기로 했습니다. 이름하여 컨텐츠 이름은 다시 모코코. 우선 세계정의 캐릭터를 만들어야겠죠. 사실 거창한 것처럼 컨텐츠를 설명했지만 하이그로 캐릭터를 만들고 천사백육십까지 개날먹으로 키운 다음에 대충 발탄 try 가서 다른 모코코들이랑 꼬라박는 모습 칠 분으로 편집해서 올리면 되겠거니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이그로 캐릭터를 만들 겁니다. 응? 아! 깜빡했습니다. 본계정 도화가 이미 하이글 썼다는 걸. 예상치 못한 변수에 막혔네요. 왜 메이드복을 입고 있냐고요? 뭐요? 우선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캐릭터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 직업은 오이스커로 정해뒀습니다. 이 컨텐츠는 무과금으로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세팅비도 싸면서 비싼 일격 직각 악세를 노려볼 수 있는 직업으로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이미 알고 있죠. 절대 안 뜰 거라는 걸. 하이글 실패했기 때문에 저에게 남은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스익이죠. 진행도 영 퍼센트를 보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프롤로그는 넘기고 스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실 전무, 스킬 포인트 영, 카드 전무, 원정대 레벨 일, 아이템 레벨 오십. 이 컨텐츠를 아직 시작하지 않은 지금 빠르게 포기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지인들한테 이런 영상 만들 거라고 설레발치지 않았어도. 로스트아크의 모코코 챌린지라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전 이걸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초보자들에게 튜토리얼급의 미션을 줘서 적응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죠. 막 들어온 뉴비라면 뭘 해야 할지 막막할 텐데 로아의 방대한 시스템 중 중심이 되는 튜토리얼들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상이 좀 짠 것 같아요. 네리아를 만나니까 모험의 서를 개방해줍니다. 전 모험의 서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 자체를 잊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모험에 정말 짜릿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스킬 포인트 때문에 사실상 강요되는 내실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스토리를 밀어봅시다. 붉은 부리 백사를 잡는 퀘스트네요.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이제부터가 비극의 시작일 줄은. 펫이 없어서 아이템이 안 먹어집니다.